폐업으로 인해 수정구, 중원구 등 심각한 의료공백 상태에 놓이게 되었을 뿐 아니라 경제적인 지역별 동력을
되었습니다. 이제 시민분들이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성남시민 건강권 확보를 위하여 팔월 삼십일일
시민 건강권 돈보다 돈보다 네, 다 같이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함성 시작! 예, 이런 땅을 지키겠다고 함께 오신 성남 시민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과 오늘 우리 시민들의 건강권 확보를 위해서 열심히
인하병원이 폐업한 지 한 달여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병원의 폐업으로 성남시의 대다수 시민들이 살고 있는 수정구, 중원구의 심각한 의료 공백은 위험 수위에 이르고 있습니다.
소방가 왜 옛날에 우상으로 피아노
거기 앞줄에 두 번째 앉았거든.
어, 이거 두 개다. 어, 까봐, 까봐, 까봐. 한 개만.
응.
이게 아줌마 이거 두 개다.
성남시도 그런 의지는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도시기본계획에서. 이 점을 참고한다면 오히려 구시가지 병원 세 개를 유지하면서 더 많은
위원장께서 오셨습니다. 어디 계시죠? 예. 예. 박현준 민주노동당 중원지구단 노동국장께서.
시의회에서 공공병원을 운영하는데 그 주민들의 건강을 보살피는 문제에 대해서 돈 쓰는 거는 그거는 아무도 반대를 하는 사람이 없다.
만약에 그 대안을 우리가 수용한다고 해도 그 기간 동안에 어, 시립병원 형태의 한시적인 어, 응급의료센터가 운영되어야 이 대안은 어, 어, 상쇄될 수 있는.
몰라도 그래도 적어도 공무원과 시장은 성남시를 대표하는 집행기관으로서 이 자리에 참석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십이만 명의 서명을 받은 게 역사 이래, 성남 역사 이래 처음이면서, 그리고 어, 성남 인하병원 그 노동조합
그래서 응급의료센터, 응급의료실 이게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하려면 이미 인하병원 안에 있는 시설과 장비 그리고 그
서명을 해주신 십이만 명의 시민을 놓쳤고 지금도 병원을 기다리고 있는 오십만 명의 시민을 놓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방공사는 지방공사로 되면은 공무원들 이 새끼들이 그냥 기비 놀아서 돈을 그냥 뺏어 처먹어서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쪽을 만들려 했더니 이건 또 관에서 협조해서 안 되고, 그럼 결국 누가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해야 된다! 그래서 예산 타령하고 있는데, 예산 타령하고 있는데 예산 저희가 좀 끌어올 수 있습니다. 이웃인데 안 끌어도 돼요. 우리 오십만 명 있지 않습니까? 한 달에 만 원씩만 내십시오. 오십억이 오십억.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는데 우리 시민들과 함께 가려고 한다면 서명만 받지 말고 진짜 아, 우리 그 병원 설립 시민 뭐 협동조합을 만들든지 아니면 주식회사를 만들어서 구주로 갖다 놓든지 좀 더 발전되는 형태로 좀 연구하고 고민해 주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마당을 시청 앞 광장에서 성남시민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시민의 힘으로 시립병원을 설립하고 터뜨리던 시민들, 응급의료 상황이 발생하면 그냥 일일구에 연락하라는 대책 없고 뻔뻔스러운 이재명 성남시장. 이것이 과연 살기 좋은 성남시의 모습입니까? 십이월 십삼일
떠오르지 않아 발을 동동 굴러야 하는 일일구 구급대원, 다 불안하고 힘들어서 못 살겠다며 만 원씩을 모아 차라리 병원에 죽자며 고통을 터뜨리던 시민들, 로 시립병원 설립이 가능합니다. 시립 범시민추진위원회입니다.
폐업해도 나 몰라라 하는 성남시를 두고 지난 공청회 때 더 이상 불안하고 힘들어서 이 발의하면 시립병원 조례 제정이 성남시청 앞 광장입니다. 성남시민의 저력을 보여줍시다. 시민의 힘으로 시립병원 설립이 가능합니다. 시립병원 설립
시청 앞 광장에서 시민의 없고 뻔뻔스러운 성남시 이재명 시장. 이것이 과연 살기 좋은 성남시의 모습입니까? 성남시 거주 이십 세 이상의 선거권을 가진 사람 중 일만 이천 명 이상의
의료공백 사태에 대해 성남시민이 발의하면 시립병원 조례 제정이 가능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십이월 십삼일입니다. 성남
와 좁은 관계로 앞으로 조금씩 그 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인하병원 폐업에 따른 대책을 세우는 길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십이월 십삼일이면 바로 내일 모레 토요일입니다. 모레 토요일 오후 세 시 시청 앞 광장에서 성남시립병원 설립을 이재명 시장과 성남시에게 촉구하는 성남시민 한마당을.
아, 저희가 하나씩 순서대로 드릴게요. 이건 조례 제정협회 청구서고, 이거는 대표자 증명문, 이건 조례 아니고요.
네.
네, 이거로 하나 일단 드리고, 그다음 저희 위임인, 저희가 위임을 해야 되니까 이게 천, 이게 위임인은 천이백오십이 명입니다. 천이백오십.
천이백오십이 명이요?
예, 저희 제 수임자 천이백오십이 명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 수임자 그 위임한 신고서입니다.
잠깐만요.
신고서니까 이것도 좀 받아.
어우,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무겁네.
<laughs> 예, 혼자 하기가 좀
<laughs>
이번에 처음이죠, 주민 발의는.
어려워서. 예, 예,
예, 이게 성남시에서
성남시.
예.
처음이에요. 예.
저희가 이게 혼자 하기 어려우니까 좀 숫자를 많이 늘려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 좋은 거네.
예.
아이고, 무겁네.
한번 검토를 한번 하시죠.
예, 검토를, 검토를 하고요.
몇 군데 추출해서.
예, 접수증을 지금 드리게 돼 있나요?
음, 여기 번호에 보면 저희가 이렇게 번호를 붙여놨으니까 이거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아, 그 부팅에다가요.
예, 예.
예, 예.
번호가 있죠?
저희가 한번 세밀히 검토해 보고요.
요거, 요거 적지 마시고. 예, 예. 저희도 위임 신고서에는 위에 보면 이건 제 신고서고, 신고했다는 증명서를 저희가 또 받아야 되니까 이건 저희가 돌려받을 겁니다.
예. 예, 예. 예. 방대하니까.
아, 왜냐하면 저희가 그거를 받는 날부터 삼 개월 안에 일정수를 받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갑자기 뭐, 뭐 주말에 줘버린다든지 이러면 저희가 이제 시간을 뺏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도
그래서 저.
여기 오신 분들 중에 혹시라도 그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저 뒤로 가시면 그 무료로 체크를 해두고 크게 또 환호성도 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우리 시작하기 전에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뭐뭐뭐뭐 이렇게 한마당을 시작!
아플 때 치료받을 수 있는, 급할 때 치료받을 수 있는 그런 종합의료시설이 필요합니다. 이게 필요한데도 민간이 적자가 나서 문을 닫는다면 당연히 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그 부분을 메꿔줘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적자 괴롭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힘을 합쳐서 주변 사람들을 설득하고 힘을 합쳐 시와 시의회를 압박하면 우리가 낸 세금으로 우리가 안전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시립병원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할 수 있겠죠? 힘으로 시립병원 쟁취하자! 시립병원 공약한 이재명 시장은 즉각 공약을 이행하라! 추운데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어려움과 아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뽑아준 시의원들 누군지 전화번호 적으셔서 전화하십시오. 성남의 시립병원 만드는데 도와달라고 전화 꼭 오늘 하십시오.
저희 성남 시민을 대표해서 그리고 앞장서서 열심히 해주실 우리 내빈 그리고 공동대표 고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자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큰 함성 한번 질러봅시다. 함성 시작! 네, 함성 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무슨 일이든 힘을 합쳐 싸워나가면 가슴 속에 품고 있던 영원히 널 사랑해. 너만 있다면 난 언제나 행복해.
성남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종합병원이 바로 성남시립병원인 것이다. 이대엽 시장은 하루빨리 의료 공백 사태를 해결과 올해 안에 인하병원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자신의 약속을 지키기 바란다. 이대엽 시장이 마음만 먹으면 시립병원을 설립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다. 성남시 재정에 문제가 없으며 이대엽 시장의 공약이기도 했으며 무엇보다도 성남시민의 간절한 바람이며 시민의 건강권을 책임져야 할 성남시의 당연한 의무이기 때문이다. 만약 올해 안에 시민 건강권을 해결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성남시민의 힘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음을 경고한다.
자, 성남시청을 우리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성남시청 주변에서 이렇게 시민들이 시청을 에워싸고 손에 손에 촛불을 들고 나오니까 많은 분들께서 집에서 창문을 열고 지켜보시기도 하고 어, 같이 지지의 그런 눈빛을 보내주시고 있습니다. 자, 정문이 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시립병원을 우리 시민들의 힘으로 반드시 만들고야 말겠다는 마음으로 함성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힘을 모으시고 준비되셨습니까? 자, 성남시립병원 건립을 위한 함성 시작! 자, 우리 시민 여러분, 이제 정문이 바로 코앞입니다. 오늘 이 십 초 만에 성남시장 이재혁 시장이 있을지 아니면 벌써 퇴근을 하고 안 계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시민들의 뜻이 분명히 전달되리라 생각합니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자, 자, 다시 한번 배의 힘을 다시 주고 더 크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시작!